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오늘 제가 할 내용을 다 하셨습니다. <laughs> 아, 찬양하시면 다 하셨습니다. 예. 아, 부흥사 무디 목사님에게는 생키라는 예배 인도자가 있었습니다. 아, 이 생키가 여객선 타고 이제 여행할 때 일이었습니다. 무디와 함께 집회했던 생키는 사진을 신문에서 본 사람들이 생키를 알아보고 찬양을 불러달라 이렇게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생키는 선상에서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셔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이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한 남자가 생키에게 와서 질문합니다. 당신 혹시 남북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라고 생키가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남북전쟁 때 당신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적군이었던 당신은 제 사정거리 안에 와 있었습니다. 제가 당신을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방아쇠를 막 당기려는 순간 당신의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배에서 당신이 부른 바로 그 찬양이었습니다. 그 찬양을 듣고 있는 저는 당신에게 총을 쏠 수가 없었습니다. 생키가 전쟁 중에 불렀던 찬양이 그의 생명을 구해 주었습니다. 찬양은 영적인 노래이기 때문에 일반 노래와 비교할 수 없는 영적 감동과 깊이가 있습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는 찬양은 부르는 사람의 영혼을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의 영혼도 어루만지는 하늘 보좌까지 움직이는 능력입니다. 찬양하는 자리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고 찬양하는 사람의 중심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됩니다. 찬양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며 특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첫째로 여호와를 찬양하는 이유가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는데, 시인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양과 예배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분의 이름이 아름다우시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직분을 담당하는 사람은 성가대 직분 맡은 제사장이나 레위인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시인은 대상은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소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 찬양할 이유가 오 절과 육 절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장엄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은 이 땅의 신들과 비교할 정도 없는 절대적인 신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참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일이 합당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모든 만물의 경배를 받으시는 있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행하는 일을 위해서 찬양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이것이 칠 절에서 십일 절 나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주관하시는 영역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장엄과 탁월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자연 만물의 모든 질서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안개와 비를 주관하시고 바람을 일으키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들을 보면 당연히 반응들은 전심으로 드리는 찬양이 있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드렸던 찬양은 마음속에 오랜 감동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한 사람은 그 긍휼하심에 은혜 앞에 무릎 꿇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능하고 위대하신 위엄 앞에서 숨죽일 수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 풍성하고 우리를 배려하시는 그 인자하심 깊이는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심히 고민했습니다. 미가 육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이렇게 고민하던 미가의 최종 결론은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원하는 마음에 우러나는 사랑으로서 자비를 베푸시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 속에 흘러나오는 참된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원하시듯이 무엇인지 묻고 분별해서 하나님 편에서 겸손하게 순종해야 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은혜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렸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하늘에 울려 퍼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 넘으시고 말씀 부으시며 하나님께서 능력에 능력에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온전히 일어나는 저희 모두의 수로 하나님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